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3경주입니다. 1400m 질주를 시작한 11마리. 2번 게이트에서 출발한 퀸즈 플레타 진겸 기수 앞서 나가는 사이 4번의 모르페우스 서승훈 기수와 이 선두 자리 빼앗아냅니다. 뒷직선주로 해서 4번 모르페우스가 앞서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7번 히어더퀸 최상현 기수와 함께 두 번째로, 그리고 3번 레몬불패와 먼로 기수, 안쪽에 2번 퀸즈 플레타와 진겸 기수가 따라갑니다. 9번 원더풀 피버 다실바 기수와 함께 선두그룹을 뒤쫓고 바깥쪽에 있는 11번 실크 패션로드 김동현 기수와 함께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장 안쪽에 1번 날라와 송경윤 기수, 가운데에는 6번 폼페이, 8번 블랙이글과 10번 벌교사랑, 가장 뒤쪽에 5번 제트캐시와 이성재 기수입니다. 뒷직선주로 지났고 이제 곡선주로입니다. 4번 모르페우스 서승훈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경주 맞는 모르페우스가 앞서 있는 사이 3번 레몬불패와 먼로 기수, 그리고 7번 히어더킨과 최상현 기수가 따라가고 2번 퀸즈 플레타, 그리고 9번 원더풀 피버까지 마지막 코너 지났고 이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4번 모르페우스 서승훈 기수 여전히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안쪽에 3번 레몬불패와 먼로 기수가 바짝 따라붙었습니다. 300m 남은 직선주로 3번 레몬불패, 4번 모르페우스 두 마리의 선두 싸움 압축됩니다. 지금은 3번 레몬불패가 살짝 앞선 모습, 먼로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춰보고 있는 레몬불패 3번 게이트에서 출발했습니다. 레몬불패 먼로 기수 앞섭니다. 모르페우스 서승훈 기수 따라갑니다. 하지만 달아나는 레몬불패 거리차 좁힐 수 있을지. 3번 레몬불패 먼로 기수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이어서 4번에서 출발한 모르페우스, 그리고 5번에서 출발한 제트캐시. 먼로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춘 레몬불패 자신의 12번째 경주 두 번째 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막판 직선주로에서 앞서가던 모르페우스를 따라잡고 결승선 먼저 통과하는 레몬불패, 이번에 지지 않았습니다. 3번 게이트에서 출발했습니다. 레몬불패와 먼로 기수가 우승, 이어서 4번 게이트에 모르페우스와 서승훈 기수, 그리고 5번 게이트에 제트캐시와 이성재 기수 3